시빅스의 목표는 대장간을 훔치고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높았어요. 그는 가장 가치가 높은 것으로 눈을 돌렸어요. 검은 무기고 최고의 제품으로 가득 찬 금고를 노린 거예요. 그 금고엔 우리 영혼이 살고 있어요. 반드시 지켜야 해요. 이건 확실히 대장간에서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일련 번호가 생소하네요. 유럽 대대전 대장간의 일련 번호와 일치하지 않아요. 그리고 몰락자의 기술이 담겨 있어요. 끔찍하네요. 이런 쓰레기는 부수고 태운 다음에 공허에다 던져버려야 해요. 누군가 또 다른 대장간을 찾은 게 분명해요. 이런 쓰레기를 또 발견하면 뒤엉킨 해안에 통통한 우리 친구에게 가져가세요. 거미에게 맡기면 잃어버린 것을 되찾을 수 있어요. 거...
에이다 원이 자네처럼 빛을 퍼뜨리고 다니는 자에게 좀 관대해졌단 소문이 들리더군. <laughs> 아주 훌륭해. 아직 좋아하기엔 일러, 친구. 에이다 원의 골칫거리가 내 골칫거리가 됐거든. 자네가 찾은 검은 무기고 밀수품과 똑같은 걸 내 해안에서도 찾았어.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이 동네에서 물건을 팔고 다닌다니 나한테 인사도 안 하고 말이야. 내 경쟁자가 누군지 아주 궁금해. 그자와 함께 일하는 패거리를 찾아가서 인사나 나누는 게 어때? 그놈들 머리 서로 부딪히는 소리가 벌써 들리는 것 같네. 그럼 또 보자고. 날 기다리게 하지 말.
하는 수... 시빅스, 야생마, 내 음, 버릇없는 동생이지. 검은 무기고의 습격자이기도 하고. 고대의 감옥에 갇혀있는 동안에도 책임감이라는 게 뭔지 못 배웠더군. 좀 더 엄격한 가르침이 필요하겠어. 친구, 확실히 보여주라고. 멋진 걸. 마음에 들어. 해보자고. 내 해안은 어땠나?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수호자, 수고했어요. 또 다른 대장간을 찾고 몰락자를 처치하고 우리를 구하셨어요. 이런 말을 듣고 싶었나요? 실망시켜서 미안하지만 난 당신의 소중한 선봉대가 아니에요. 제가 너무 무례했네요. 수호자와 소꿉장난을 하게 될 줄은 상상하지 못했어요. 게다가 시빅스가 우리의 소중한 보물을 훔치려고 해요. 신세진 건 꼭 갚도록 하겠어요. 수세기 동안 수호자들은 우리 역사에서 환영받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젠 아니에요. 그들은 가장 중요한 유물을 지켜냈어요. 바로 우리 조직의 영혼, 검은 무기고 서책입니다. 이 책은 우리 설립자가 쓴 것입니다. 설립자의 개인 일기였어요. 시빅스가 이 책을 훼손했습니다. 페이지를 여러 장 찢어냈어요. 시빅스가 원하는 게 뭔지 알아내려면 잃어버린 페이지를 찾아야 합니다.